Hello everyone! 여러분의 영어 비타민 하이디쌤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필수 동사를 배울지 초롱초롱 보고 계신 여러분, 열심히 보고 따라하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의 왕초보 필수 동사 워밍업 퀴즈로 함께 보시죠. 오늘의 필수 동사 알아차리셨나요? 맞습니다. 바로 keep. 동사 keep, 기본적으로 무언가를 간직하다 혹은 유지하다 라는 뜻이었죠. 오늘의 필수 동사 keep 뒤에 형용사를 써볼게요. Pretty, 예쁜, beautiful, 아름다운처럼 뭐뭐한이라고 해석하는 어떤 성질이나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들이 바로 형용사인데요. Keep silent, 조용히 있다. Keep awake, 깨어있다. Keep 뒤에 형용사를 써봤더니 그렇죠. 어떠한 상태로 있다라는 의미가 되네요. 그럼 문장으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이번에는 keep 뒤에 사람이나 사물, 형용사를 차례로 써서 사람이나 사물을 어떠한 상태로 두다라는 뜻으로 써볼 겁니다. 다시 keep 플러스 사람이나 사물 플러스 형용사. Keep it safe. 그것을 안전한 상태로 두다. Keep you warm. 너를 따뜻한 상태로 두다. 문장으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오늘 배운 예문 다시 한번 복습해봅니다. 복습은 어떻게? 소리내 말하면서 Speak aloud. 제 목소리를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볼까요? Ready, go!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